네, 안녕하세요. 집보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상가주택 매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매물 번호는 B48번이고요. 부동산 종류는 상가주택입니다. 거래 유형은 매매고요. 주소는 인천 남동구 간석 1동이고요. 위치는 주변에 동암역 1호선이 다니고 간석 오거리역이 가깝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을버스를 동암역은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간석 오거리역 같은 경우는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네, 보시면 지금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네. 이쪽에 지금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 백화점도 있고, 예, 주변으로는 다 이제 빌라, 다가구, 단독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간석 오거리역이고요. 동암역은 이쯤 있죠. 그러니까 마을버스 타도 금방 갑니다. 이 정도 10분이면 가겠죠. 네, 위성사진으로 보시면, 예, 밑에는 또 인천 2호선이고요. 인천 1호선, 고철 2호선이고요. 예, 경인역. 자, 용도 지역을 보시면 지금 깜빡이는 거 이곳인데, 여긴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재개발 같은 내용도 예전부터 2011년인가부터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도 진행은 안 됐어요. 근데 아직도 답보 상태고요. 그거를 빼고 나머지 이쪽 아파트 단지라든가 이쪽은 땅값이 많이 올랐죠 지금. 그리고 여기 상업지역도 상당히 가격이 비싸고요. 간석 오거리역을 찾는 분이 그래서 상당히 많습니다. 네, 건물은 지상 2층, 지하 1층이고요. 접근도로는 26m, 8m, 6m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네, 주차 공간은 없습니다. 예, 주 구조는 연와조고요. 외부 마감은 타일로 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사용 승인일자 90년이네요. 예, 대지 면적은 40평에서 좀 빠지고요. 건축 면적은 지금 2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면적은 43.7평이고요. 주용도는 근생주택인데 이게 1층에는 상가가 두 개 있고요. 2층이 주택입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지금 세입자가 살고 계시고요. 이게 매매가 되거나 그래서 이사가 필요한 상황이면 거기에 협조를 하는 조건으로 해서 지금 임차가 들어와 있습니다. 2층 주택은요.
용도지역은 아까 말씀드렸죠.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여기 중고층 주택을 중심으로 해서 지을 수가 있고, 아파트는 당연히 들어올 수가 있죠. 네, 공시지가 111만 7천원이고요. 예, 평당 따지면 370 정도 되네요. 매매가 현재 3억 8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요거 대지 평당 매매가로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나눠봤는데, 대지 면적당 매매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평당 1,000만 원이 좀 넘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축된 연면적 기준으로 보면은 평당 870 정도 나온다. 예. 이게 뭐 집이 좀 노후됐는데 1,000만 원, 예, 뭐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 뭐, 예. 앞으로도 근데 여기는 뭐 재개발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가격이 더 뛸 수도 있는 곳이라서 사실, 예, 좀 투자 목적으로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출 금액은 제가 최소로 잡았습니다. 5,700. 그래서 뭐 증감이 있고요, 대출 금액은. 그래서 뭐 대출을 뭐 더 받아야 될 상황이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임대보증금은 3천만 원 있고요. 실투자 금액은 이렇게 되면 뭐 2억 9,300, 한 3억 정도 투자하셔야 되겠네요. 네, 현재 월세는 그래서 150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연차액으로 따지면 1,800만 원이고요. 대출 연이자 3.9%일 경우 223만 원입니다. 아, 222만 3천 원이 되네요. 연수익은 1,577만 7천 원이고요.
수익률로 계산해 보면은 괜찮습니다. 5%가 넘죠. 5.38%. 네. 총 세입자는 지금 3세대 있는데 1층 상가 2개 있고요. 2층 주택입니다. 공실은 없고요. 교통은 아까 말씀드렸죠. 동암역 1호선이 가까운데 마을버스 이용하시면 되고요. 간석오거리역은 걸어가실 거리고요. 그리고 주변에 먹자가 상당히 잘 돼 있고요. 예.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석 1동에 사시는 분들이 그쪽으로 많이들 오시죠. 네, 평지에 있고요. 방향은 동향입니다. 네, 오늘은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있는 상가주택 매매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혹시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제가 발벗고 영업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가실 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